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랜만에 여행을 갑니다. 한 일 년 만인가 우리?
팔월달에 갔잖아요.
아, 아, 푸, 아, 푸꾸옥은 조금 최악이었고, 저희 이번에 오사카를 가는데 오사카에서 차를 빌렸는데 제가 국제면허가 이렇게 면허증 뒤에 영어로만 되는 줄 알고 따로 발급을 받을 생각을 안 했는데 지금 공항 가기 직전에 딱 또 얘기해줘가지고 지금 국제면허를 발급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일본은 국제면허 발급이 조금 필수라고 해요.
은별이한테 바꿔주세요. 우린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고 일본 오사카를 가고 있는데 거기에 유, 어, 어, 뭐더라?
공항 가고 있어.
아, 유니버셜 스튜디오, 어, 닌텐도 마을도 있고 마리오 마을도 있고 많은 것이 있어서 지금 가, 어, 가고 있습니다.
오사카를 선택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인천공항 안 가도 되고 제주도에서 바로 갈 수 있는 직항이 그 티에이 항공에 오사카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왔어?
그래가지고 아이들 방학해서 오사카를 갑니다. 아니, 제주도에서 바로 여행 가는 구간 찾으실 때 오사카 한번 가보세요. 티에이 항공입니다. 경찰서에 지금 왔습니다.
간식 받아.
누가 주셨어?
경찰서님.
어?
경찰 아저씨.
감사합니다 했어?
어.
오 분도 안 걸렸습니다. 국제면허증을 발급을 받았습니다. 밖에 비 오는 거 봐. 시간이 좀 남아서 우리는 계란을 먹습니다. 와이프가 애들 계란을 까주고 있는데 저도 한번 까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까줄라 그랬어?
어, 아니야, 내가 어쨌든 내가 깎게 막 이러니까 나는.
어, 까줘 까줘. 아, 몰래카메라인데 들켰다. 아, 은별아.
아빠, 이거 후지 양보해줬어.
지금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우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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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줘야지. 비행기 타러 가고 있어요.
기다려 가볼게요.
어?
맛있어?
뭐라고? 다시, 다시, 다시.
맛있어!
오사카 왔어, 우주야. 오사카 여기가.
졸려.
졸려. 여기 오사카 도착. 지금 이제 오사카 우리 공항에 도착했는데 원래는 지하철을 타고 가려고 했거든요. 비짓 재팬 했는데도 좀 늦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택시를 탔어요. 택시. 근데 진짜 한 오 분 거리 택시 두 대 나눠 타고 가는데 무려 만엔. 너무 비싸. 일본 택시비 진짜 너무 비싸. 너무 비싸요 했더니 공항 택시는 원래 비싸다. 우리 일본 왔다. 안 좋아? 예, 안 해?
예.
예. 지금 택시를 타고 렌트카 회사에 왔습니다. 저희 차 렌트했거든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우리의 자동차는 이거. 어, 여기 완전 친절하고 좋아요. 오, 헷갈려. 너무 헷갈려.
근데 직진?
어, 이거 아니구나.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거구나. 와, 이만 원. 톨게이트비 이만 원.
비싼 거야?
이 차량 사이즈에 따라서 금액이 다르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빠 뭔 뜻인지 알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그냥 그냥 무조건 감사합니다 하면 돼. 와, 이렇게 운전하면서 오랜만에 등에서 땀이 날 정도로 긴장을 했습니다.
어떡해.
제가 뭐 잘못했나 봐요. 신호위반 같은 거, 신호위반 같은 거 했나 봐. 아, 야. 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서 가져가는 거다. 여기는 또 connecting room 서비스가 없어서 이렇게 바로 옆방, 방 두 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 도착하자마자 식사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우주가 아파서 편의점을 딱 가서 우주 약 좀 사고 먹을 거 사와야 되겠다. 예, 호텔에서 나오자마자 이렇게 전철이
지금은 아이스크림이랑 아주 잔뜩 샀어요. 도시락이랑 치킨도, 물이랑 빼빼로랑 식빵, 산타콩빵.
이 감기약, 열, 열 나는 거.
애기 감기약. 아, 여름 맞는 것 같은데. 줄 서고 있고 언니 이름 아빠는 우리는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요.
저희 어젯밤에 늦어가지고 촬영을 못했는데, 어이구, 침대 하나, 둘, 그리고 소파 침대 제가 저기서 잤고요. 요런 방 두 개 잡아서 여자애들 셋이 주고 저는 와이프랑 우주랑 여기서 이렇게 잤습니다. 일본 호텔은 언제 봐도 이렇게 좁아요. 조식은 이렇게 방에서 이렇게 먹습니다.
아까 유니버설.
이제 저희는 오늘 유니버셜로 출발합니다. 유니버셜로 출발! 샹그릴라 호텔은 이 층에서 나, 이 층 나오면은 바로 유니버셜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나오면 여기가 바로, 바로 이렇게 지하철역이고요. 저기서 쭉 가면은 바로 유니버셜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이제 기분이 어때요 지금?
좋아요.
좋아요? 일로와!
잘 웃었나 봐.
자, 글씨 온다, 글씨가 온다! 웃어야지, 우주! <laughs> 여기는 코난. 여기는 이제 미니언즈. 우주 옛날에 우주 키가 작아서 다 못하는데 이젠 다 탈 수 있대. 우주 이제 다 탈 수 있대. 예. 오, 대박. 저거, 저건 좀 빡세다. 여기는 주라기 공원이래, 우주야. 우와, 우와. 아빠랑 탈까? 싫어? 어, 우주 이제 키가, 우주 키가 커서 잘 타는데. 우와!
자, 하나로 타, 얼른 타. 안녕. 이건 뭐 타는 것도 아니고 나는 지금 계속 옆에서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야 지금. 어, 이거 뭐야? 지금 다른 거는 길어서 저희가 못하고 그 어트랙션 패스트 트랙만 타고 있습니다. 네, 요번에 요번에 타는 거는 조스, 조스. 조스가 나올 것 같아?
갑자기
갑자기 나올 것 같아?
갑자기.
가짜 조스. 오. <laughs>
인형 하나 얹겠다고 아빠 지금.
얻어야지, 얻어야지. 얻어야지, 얻어야지. 아, 가볍네. 이게 저걸로 안 넘어가네.
오!
야,
아, 이제 진짜 진짜 아빠가 진짜 아유.
아, 야, 진짜.
어머. 아,
아. 오, 오, 대박, 대박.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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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우와. 아. 이렇게 게임비 오만 원으로 탕진. 괜찮아?
근데 난 했잖아.
추억, 추억이 남겼으니까. 와, 사람 진짜 많아. 맛있어?
어, 알았어.
네, 아침에 들어와서 지금 거의 저녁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와, 씨, 하루 종일 사람에 치였다.